아, 카리나 힐링 킹.
윤도 힐링 킹. <laughs> 오, 카리나, 오, 시험 잘 봤어?
<laughs> 오케이. 어, 어?
시험 잘 봤어? <laughs> 아, 근데 오늘 한강 가기로 했잖아.
어,
근데 아, 이거 촬영해도 돼?
어,
하기로 했지 원래 오늘. 근데 비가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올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간식, 한국 간식 좋아한다 그랬지. 나 눈이 엄청 빨개 지금.
어,
이거 봐, 이거 써야 돼 이거. <laughs> 그래서 저기 실내 신촌의 이세 카페라든가 아니면은 성수동 알아?
어. 선수는?
성수동 카페 갈래?
어,
괜찮아? 비가 왜냐면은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릴 것 같아. 그래서 아, 유튜브 지금 촬영해도 되지? 진짜? <laughs> 너 이거 사진 찍었었잖아. 이거 우리 이렇게, 그지?
어,
일단 가자, 가자. 가서 일단 원래 이게 우리 plan B였어. Plan A. 근데 비가 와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plan B를 내가 일단 갖고 있어.
어, 음, 음,
비가 많이 와서 우리가 한강에 가서 피크닉을 즐길 수 없다.
어,
그러면은 plan B로
음.
근데 남자친구 없어? 진짜? 왜? 이렇게 이쁜데? 오,
예, 사람들이 진짜 이거 질문을 했어요. 남자친구 있어? 없어?
당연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
사실 몰라. <laughs> 없어. 그냥 없어.
I think you know. <laughs> 아, 우크라이나 사람이라 그랬나, 카리나?
아, 저는 제 가족이 우크라이나 사람, 맞아요.
할아버지가. 아, 오.
우크라이나 사람이와 타타르 사람이, <laughs> 타직 사람이, 러시아 사람이.
응. 라. 예뻐, 예뻐. <laughs> 이거 유튜브 촬영 처음 해봐? 처음? 아, 우리 그거 하자, 일단. 내 유튜브 채널명이 힐링킹이잖아. My YouTube channel name is Healing King.
음,
그래서 인트로를 우리가 또 만들 생각이 있어. 인트로. 그래서 카리나, 와,
так, 맞습니다.
beautiful. 홍대.
어, 어, 음,
그래, 가자. Let's go.
Так, мне нужно. Не-не-не-не-не.
처음 가보는 데야?
잠깐 주세요.
오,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그,
모델 같아. 디올 모델? <laughs> 오, 디올.
지금 아니에요. 다음에 아마.
다음에?
어, 어,
진짜? 오. 그러면은 내가 유튜브에 편집을 되게 예쁘게 해서 올려줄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А где адрес? Мне нужен адрес.
<laughs> Address, address.
Адрес. Где мой адрес?
천천히, 천천히. 걱정 마. 천천히.
네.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카리나.
아,
카리나 같은 친구를 가지고 있어서 나는 너무 행복해.
어, 근데 아주 예쁜 친구가 있어.
<laughs> 아, 진짜?
Yeah.
괜찮아. 난 너가 더 좋아. <laughs> 괜찮아. Don't worry.
어.
걱정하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여기는 비 안 오지? <laughs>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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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вай.
<laughs> Go, 오케이.
어, 아, 오이. 이거 괜찮아?
어디야? 26분? 너 택시, 택시, 택시. 왜냐면은 더워서.
아, логично.
Hot. 운행해요.
예?
운행해요.
어디 가시는데요?
저희 강아지 카페 가는데, 강아지 카페 가거든요.
예? 강아지 카페가 어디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우리 친구 데리고 촬영하러 가는데,
예, 아, 어디 쪽이에요?
잠시만요. 예, Korean, 네, Korean language. You can change.
아, 주소.
주소, address.
예, 어디랬어요? 아,
야, 타자, 타자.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타. 자, 머리 조심하고. 오케이.
여기, 와, 여기요?
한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
여기에요?
네, 잠시만요. 오케이, 보자. 서울 마포구 노고산동 30 와우산.
예, 출발. 예.
일단 거기로 가주세요. 아, 이거대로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와, 덥다. 기사님 혹시 에어컨 틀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예.
You cold? Hot? 에어컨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좀 좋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진짜 날씨가. 우크라이나는 어때?
아, 저는 안 우크라이나 사람이에요.
아, 러시아.
전 러시아 사람이에요.
러시아는 어때? 춥지?
근데 러시아 아주 금이에요. 보통 여기는 덥다, 여기는 춥다.
이쁘다. 응.
제거에는 보통 아주 추워요. 겨울에 60이 있어요. 고등학교에 학교에 안 와요.
아, 또.
근데 60이 <laughs> 없어요.
<laughs> 야, 한국어 잘한다.
학교에 와요. 아닌데요. 잘못해요.
잘하는데?
아닌데요.
와, 기사님 이 정도면 잘하는 거 맞죠?
예.
거봐요. 잘한다. 와.
와우산로 17길 19-5.
<laughs> 잘 찾고 있어. 일단 거기로 한번 가주시고 저희가 이거대로 한번 찾아볼게요.
예.
거기.
됐어요.
네.
여보.
감사합니다, 기사님. 어?
와우산로 17길 19-5.
마이크, 마이크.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카리나. 고마워.
진짜 고맙다고.
어, 가고 싶었어?
그 카페가 오랜만에 가고 싶어서.
어, 음.
근데 시간이 <laughs> 없으면 안 갔어요.
아, 진짜? 그동안 그 처음 가보는 거야?
음,
오, 떨린다. 나도 처음인데.
제 강아지예요.
아, 이거 너 강아지 키워?
야, 태오.
이름이 뭐야? 대호?
예, 맞아요.
귀엽다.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오케이.
아주 보고 싶어요. <laughs>
아, 거기 있어, 러시아?
러시아에 살아요.
어, 몇 살이야? How old?
어,
3살?
아닌데요.
2살?
5살이에요.
5살?
5살.
5살?
네.
5살. 와. 아, 나 한국어 진짜 잘한다, 근데.
네, 잘해요.
와. 12월 달에 한국에 왔다 그랬지. 어학당에.
네.
그러면은 12, 1, 2, 3, 1, 2, 3, 4, 5. 5월 달 5살 동안 그 연세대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운 거야?
음, 네. 네. 어학당에서.
아, 어때? 어학당.
아, 조금 어렵지만 <laughs> 재미있었어.
재밌어?
어.
아, 그러면은 뭐 시험은 어땠어? 잘 봤어?
아, 지금은 몰랐어요.
음, 음, 음.
다음 주에 어떻게 이거 <laughs> 한국말을 말해요?
괜찮아.
아,
어, 내가 모르면은 알려줄게. <laughs> 가르쳐줄게.
음, 무슨다?
기사님 되게 예쁘죠? 예, 이 친구. 모델, 모델.
아, 결과. 다음 주에 결과를 받을 거예요.
어디 우크라이나에서 왔어요?
어, 가족이 우크라이나고 러시아 사람.
아닌데요. 저 러시아 사람이에요. 할아버지 우크라이나 사람이에요.
네.
할머니 타타르 사람이에요. 러시아 사람이에요.
착하다, 되게.
러시아 보통 많이 nationality 있습니까?
음,
그리고 비에 많이 다른 nationality 있어요.
음, 음, 음.
타타르, 우즈베키, 카자흐스탄, 카자히, 루스키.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사람이 또 러시아에 살아요.
어, 진짜?
네, 가끔 있어요.
오,
보통 그 고향에 야쿠츠크 사람이 아주 많아요.
어. 아, 진짜? 야, 어디?
야, 야쿠츠크.
야크? 야코스크가 뭐야?
네, 제 고향에 야쿠츠크예요.
어, 야쿠츠키.
전 시베리아에서 왔어요.
시베리아?
네.
우와, 신기하다.
어.
시베리아. 시베리아에서 어떻게 한국으로 온 거야? 근데? 왜 온 거야, 여기?
비행기로 왔어요.
비행기로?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한국을 좋아해서 온 거야?
음.
아, 진짜로? 와,
한국 문화가 아주 좋아요.
한국 문화?
어.
어떤 문화 좋아하는데?
어, 한국 옷을 좋아요.
옷? 아, 그래서 너가 디올에 전시해 온 거구나.
한복. 한복 좋아요.
옷에 관심이 많아서.
저 엄마와 같이 여기는 왔어.
어, 어, 어.
경복궁에 <laughs> 가는데 한복을 입었어요.
경복궁. 음, 음. 아, 엄마랑 같이 와서 경복궁에서 한복을 입었다고?
네.
아,
엄마가 도 한복을 입었어요.
어. 아, 진짜?
어,
엄마 같이 한국에 계셔?
어, 한 달을 같이 살아서, 음,
한 달. 오, 여기서? 신촌에서?
음,
오, 그렇구나. 근데 카리나 몇 살이야, 근데?
스물.
20살?
네, 네.
진짜로? 우와. <laughs> 그럼 몇 년생이지?
지금 19예요.
이, 어.
근데 다음 월에 20살.
원래 19살인데 다음 달에 20살이라고?
음,
어이씨, 나 잠깐만. 어, 그렇구나. 자, 그럼 몇 년생이야? 20살 몇 년생이지? 2005년, 2005년생?
네, 네.
아, 그렇구나. 어, 이거, <laughs> 그래도 성인이잖아. 그치?
음.
어, 미성년자 아니니까. 어휴, 아유, 어휴, 감사합니다.
러시아 보통 그 살이 괜찮아요.
<laughs> 어휴, 그렇구나. 술도 마실 줄 알아?
저는 보통 술을 안 마셔요.
술 안 마시지? 나도 잘 안 마셔. 담배도 안 해, 난. 어, 다 왔나요, 기사님?
아니요.
더 가야 돼요?
예.
오케이.
5분 정도 더.
5분 정도? 그럼 카리나 일단은 여기서 촬영 컷할게. 어. 야, 내가 땀이 나, 지금. <laughs> 뭐 했다고?
음,
어.
픽사트를 많이 비교했어요.
픽사트?
어, 아, 스프레이 픽사트?
픽사트가 뭐야? 프렉스? 어?
아,
이게 뭐야? 자, 우리는 강아지 카페로 가고 있어.
아, 화장품 거청기. 거청기예요.
화장품 고정기.
네, 비교했어.
아, 그 너 오늘 하루 나 만나려고?
네, 네.
아니, 유튜브 촬영하려고?
어, 어,
<laughs> 어, 예. 오케이. 여기 와본 적 있어? 여기 어딘 줄 알아? 여기 어딘 줄 알아? 기사님, 여기가 어디예요? <laughs> 어디?
홍대. 저쪽이 홍대잖아.
아, 여기가 홍대. 아, 여기가 홍대래.
어, 어.
홍대. 어, 오늘, 아, 원래 우리가 한강을 가려고 그랬잖아. 기사님, 저희 오늘 원래 한강 데이트 하려고 그랬거든요. 피크닉.
예. 김치가 와가지고.
기상청이 오늘 진짜 맑다 그랬었는데, 그치? 갑자기 비가, 쟤네 위험하게. <laughs> 그래서 지금 급 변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예, 여기로 가기로 한 거예요. 갑자기.
지금 가시는 곳이 홍대 area예요.
홍대 area?
아, 홍대를 중심으로 여기에 이제 뭐, 저, 많은 그, 뭐, 그 뭐라나.
아, 홍대지요. 아, 귀여워.
패션 용품들이나 옷,
강아지.
네.
뭐, 그 다음에 술집, 음식점 이런 게 많거든요.
어, 아, 진짜요?
요쪽에.
어,
요 구역 중에 하나예요.
와.
여기서부터 이제 우측이 다 저 홍대 문화권이거든요.
카리나, 이거, 잠시만.
어, 네.
이거 이렇게 가려. 가려. 어.
아, 제 러시아 친구가 어,
아, 이거 친구야? 오, 너도 예쁘고, 얘도 예쁘네.
가을에 네.
<laughs> 근데 너가 더 예뻐.
제 친구가 키가 아주 큰이에요.
어. 어?
키가 아주 큰이에요.
키가 크다고?
어, 날씨예요.
톨. 몇인데?
아마 100, 110, 아, 172?
110? 172.
어, 음.
크다, 진짜. 크긴 크네.
가을에 여기는 올 거예요. 그리고 같이 모델이 하고 싶어요.
어. 아, 모델.
네.
아, 될 것 같아. 잘 됐으면 좋겠다. 파이팅!
이제?
파이팅! 파이팅!
예.
예! <laughs> 오케이. 어, 여기 오랜만에 온다.
어,
홍대.
근데 많이 재미있는 카페가 있어요.
아, 여기 많이 와봤어?
어, 저 여기는 카자흐스탄 친구가 민트초코 카페에 갔어요.
진짜로? 어. 어디?
홍대 근처에 민트초코 카페 있어.
응, 응. 민트 초코?
어, 네.
아, 진짜? 어, 그거 알아? 노래? 루비짱, 하이, 나니가 스키, 초코민토.
아, 네네네. 네.
<laughs> 해봐, 해봐, 해봐.
아, 하이.
카리나짱, 나니가 스키.
초코민트.
아, 귀여워.
아니면, 아, 나다.
<laughs> 너 분명히 팬 많이 생긴다, 진짜. 한국인 팬들.
아, 여기가, 저쪽인데 조금 더 가서 저쪽 세워드릴 테니까요.
아, 여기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길이,
그, 결제, 그, 기사님 카드 되죠?
예.
아, 네.
아, 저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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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낼게, 내가.
아,
거기서 지갑 좀 꺼내줘. 여기 안에 있어. 응. 내 가방에서 지갑.
어, 네.
원래. 여기서, 여기 안에 있을 거야. 어디 있지?
응?
아, 이거 열어서. 여기서 여기 좀 지갑 좀 꺼내줘. <laughs> 미안해. 어, 그거 맞아. 어. 그,
여기서 이 길로 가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차가 못 들어가서요.
네.
이쪽에서 약간, 요 위치 보이시죠?
네네.
여기로 약간 들어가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친절하시네요. 네, 이거. 네. 잠시만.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우, 고생해서 왔다. 이쪽으로 가래. 감사합니다. 이쪽. 고마워. 아, 오랜만에 온다.
아, 진짜 더워요.
<laughs> 진짜 덥다. 오늘
어. <laughs>
<laughs> 덥지? 일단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어디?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 지금 조금만 주세요.
어드레스, 어드레스.
네. 자.
오, 모델.
아,
찾았어? 이쪽이야?
응.
오케이, go go go.
이봉.
2분?
어.
오, 가깝다. 밥 먹었어, 근데? 카리나?
아, 아닌데요.
이렇게 촬영해.
근데 늦게 아침에 먹었어요.
아, 늦게 아침에 먹었다고?
어.
배는 안 고파? 괜찮아?
어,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
음.
우리 거기 강아지 카페 가서 뭐 마실 거 있으면 그것도 마시자.
어.
내가 사줄게.
사실은 몰라요. 어, 어.
내가 다 사줄게, 오늘. 걱정하지 마. 오,
어, 네.
재손식당. 근데 한국 음식을 잘 못 먹는다고 그랬지?
네.
매워서 그런 거야? 아니면 매워서?
네. 매운 음식을 괜찮아요. 잘 먹어요.
오, 잘 먹는다고?
어.
진짜? <laughs>
저는 마라탕은 어,
마라탕? <laughs> 마라탕, 탕, 탕. <laughs> 쌍매움?
삼매운 먹어요.
오, 오, 삼매, 단계, 3단계.
네.
오.
스톱. 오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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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루스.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귀여워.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재밌게 편집해서 올려줄게. <laughs>
죄송.
아니야, 아니야. 너무 착하다, 근데. 괜찮아. 이 정도 갖고.
제 친구들이 자주 너를 보라 괜찮아.
어.
뱅뱅뱅뱅뱅.
괜찮아, 괜찮아.
네, 네. 이거 자주 너를 불러요.
<laughs> 뭐 하는 데지, 여기? 홍대네컷?
어, 근데 이거 헌데 스트리트 조금 성수에 똑같대.
오, 어. 성수랑?
어,
어, 아, 성수랑 약간 비슷하지, 요즘에.
어.
어,
성수도에도 예쁜 카페를 아주 많아요. 여기는 또.
어.
성수에 요즘에 카페가 많이 생겨서 많이 간다고 하더라.
팝업 스토어도 아주 많아요.
어떤 거?
산수도에 팝업 마트, 그거 맞아, 팝업 마트를 많이 있었어.
귀여워. 뽀뽀마트?
어,
뽀뽀마트가 뭐야?
팝마트.
뽕마트?
어, 보통 <laughs> 러시아 사람들이 말했어.
<laughs> 어.
팝마트.
꽃마트.
아니면 팝업 스토어?
뽀뽀스타.
네.
일단 뭐 구독자분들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뽀뽀마트.
Так, ладно, так, пойдем. Так.
근데 비 오는 날도 나쁘진 않다. 그치?
음,
약간 더워서 그렇지.
맞아.
한국의 여름은 겪어본 적 없지. 한국 여름 진짜 완전
찜질방 똑같아.
요즘에 동남아 저리 가라 할 거야.
찜질방.
<laughs> 맞아, 딱이야.
맞아요?
찜질방 어떻게 알아?
아,
가본 적 있어?
많이 친구들이 아, 한국의 여름에 찜질방 똑같아 말하는다고 했어.
어. 응. 응. 아, 진짜?
어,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어, 왼쪽으로. 좋아요.
왼쪽. 내가 뒷모습도 찍어줄게.
뭐?
뒷모습도 찍어줄게.
아,
<laughs> 일단은
오, 이거 Gold Street.
너 길 잃었다. 길 잃었다. <laughs> 급 줘봐. 맞아? 일로 가는 거?
어,
오케이. 거의 다 왔네.
많이 <laughs> 외국인 학생들이 현대에 놀라겠어.
응. 응. <laughs> 놀라겠다고?
놀라했어요. 맞아요.
어.
아니면 이태원에 이태원에서 자주 놀랬어요.
이태원? 어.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그거를 잘 말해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아, 카리나 진짜 착하다.
어, 귀엽다.
누구?
International
오, international 커플.
와, 사실은 몰라. 근데 international
어. 조심해. 어.
발을 봤어.
어.
기분이 <laughs> 아주 좋아요.
기분이 좋다고?
어, 이거 귀여워요.
오. 가, 어.
외국인, 외국인 사람, 아, 한국 사람 같이 가요.
응.
진짜 잘생겼어요?
그러면은 카리나도 한국 남자랑 사귀고 싶은 적 있어?
없어.
없어? 아니, 사귀어 본 적 있냐고 물어본 게 아니라 사귀고 싶어?
어. 아,
한국 남자?
이쪽이야 또?
No! God, please, no! No!
가자, 가자. <laughs> 귀여워, 귀여워.
네, 사귀고 싶어.
아, 진짜? 한국인 남자 사귀고 싶어?
전 한국말을 연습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에 저 혼자 살아요.
어디? 홍대?
저 혼자 살아서.
아, 혼자 산다고?
네, 혼자 살아서. 가끔 다른 사람들을 말하고 싶어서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
외로워? 아.
<laughs>
아, 데이트하면서?
데이트도.
그러면은 카리나가 좋아하는 한국 남자는 어떤 스타일이야? 뭐 <laughs>
젠틀맨? 그리고 귀여운 남자가 더 좋아요.
귀여운 남자? 아, 진짜? 나 같은? <laughs> 오케이. 여기지? 자, 도착했습니다. 가자. 일단 이거 촬영해도 되는지 한번 물어볼게. 귀엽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조심해.
어?
안녕하세요. 네, 저기 우리 이 친구는 모델인데 오늘 유튜브 촬영하려고 하는데 혹시 여기 촬영해도 괜찮을까?
유튜브 촬영은 불가하세요.
아, 안 돼요?
네.
안 된다는데? 어떻게 하지? 딴 데, 어떻게 할까? 유튜브 촬영 안 된대.
근데 다음에 여기.
여긴 다음에 편집, 편집.
응. 응.
자, 여기가 유튜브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성수동 갈까?
응.
갈래? 성수동?
어.
그래, 성수동 가자.
근데 이거 카페 아주 유명해요.
오, 여기 어디야? 진짜?
어.
일단은 phone number, 전화번호 좀 알려줘, 여기.
파인애플.
<laughs> 전화해보고 가자. 아, 틱톡에서 봤구나.
어. 어.
그치, 틱톡에 요즘 인기 있는 거 많이 올라오긴 하지.
음.
はい. マジですか? <laughs> 예, ありがとう. 네. 아, 진짜요? 오, 네, 감사합니다.